실시간 편붕이 상황. 일하다가 맛있는 냄새 나서 밖을 봤는데 틀딱들이 휴대용 버너 가져와서 바베큐 파티 중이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점장님 오시면 좆되냐? 일단 밖에서 고기 한 점 얻어 먹긴 했다. 별 이상한 정신병자가 다 있네. 설날에 술하고 치킨 사서 여기서 술 먹어도 되냐길래 당연히 안 된다고 하니까 들어와서 치킨 먹고 나가서 맥주 마시고 다시 들어와서 치킨 먹고 나가서 맥주 마시고 다시 들어옴. 미친 세계 아니냐. 우리나라에 쓰나미 왔네. 정확히 말하자면 우리 편의점에 크크씨. 아씨, 이거 뭐냐?
야, 강도 오는지 안 오는지 내가 봐줄게. 고마. 이 시간에는 말이다. 저기 저짝에 숨어 들어갖고 칼 들고 이새 꼼짝 말고 돈 내라 하는 새끼들이 있다고 알지? 내가 네 동생 같아서 하는 말이다. 내가 가게 지키고 있을게. 걱정하지 마라. 이 새끼들 이거 오나 안 오나 한 보자. 니씨 먹고.
햄토리 왔다감. 결제기에 IC카드 마냥 꽂는데 이거 억하냐? 이 새끼 뭐냐? 안 나가냐? 불친절한 알바 존나 팼다. 이젠 내가 알바다. 아니 씨, 컵라면 처음 먹냐? 컵라면에 물을 안 넣고 돌리는 새끼가 어디에 있냐? 말도 안 하고 나갔네. 이 새끼는 뭐하는 새끼지? 이거 아사히 뚜껑 아니냐?
이제는 번식도 하네. 아니 씨, 장실 다녀오니까 하나가 더 늘어났네.
누가 선풍기 뚜껑 뜯어갔냐? 조꺼지 동네 수준. 너 누구냐고?
총각 내 일평생을 쾌락과는 멀리하고 청년과 정분이 남아 죽거든 오입질을 헌다. 영감이 욕할까 내 참고 또 참았거늘 밤만 되면 청년 생각에 눈이 아른아른거려 이렇게 용기를 내말아오. 내 마음이 담긴 시요. 여자를 울게도 기다리게도 하지 마시오.
너 누구냐고 씨. 포카리가 스티븐 호킹 됐는데 억함. 걍 진열해놔도 되나?
손님, 묶음으로 구매하면 더 저렴해요. 이씨, 아.
우리 엄마 편의점에 병 알바 떴다. 이 새끼가 폐기 도시락 처먹으면서 라면까지 같이 먹길래 그건 계산해야 하는 거 아니냐 물었더니
라면 증정이잖아요.
이지랄 하는데 진짜 자르라고 할까? 나도 연글 올려줘. 틀딱이 테이블 부심. 연글 좀. 갑자기 빠지직하고 깨짐. 이래도 안 나오냐, 쥐야.
너랑 나 오늘 둘 중 하나는 저 세상 가는 거예요.
전자레인지로는 2분이었구나. 오늘도 하나 배워가는걸? 씨.
아저씨, 그거 저희 거예요. 돌려줘요. 이게 상하차지 편돌이냐고. 뒤질 것 같다 진짜. 물류 236개 10분 컷 한다는 애 있으면 와서 좀 해줘봐. 진짜 제발.
문 잠그고 튀면 10분 컷이래 크크.
편의점의 유명한 입겔. 비 맞으면서도 자는데 코나는 어디 갔냐?